어이. 안녕. 체리체리TV의 체리예요. 아까 띠링 소리는 제가 소리 냈고요. 아, 오늘은 무슨 요일일까요? 보세요. 주말이 아닌 평일입니다. 야, 왜 평일인데 왜 늦장을 부리냐뇨? 우리 학교가 방학식이에요. 목요일에 6월, 아니 6월, 7월 3일입니다. 아니, 7월 4일입니다. 아, 와. 아까 침을 삼켜서 엄청 시원하네요. 아, 일단은 제가 여기 어디 있냐면 지금 거실에 있습니다. 여긴 제 피아노. 제가 한번 피아노를 쳐볼게요. 피아노 친 지가 좀 오래됐긴 한데 그래도 한번 쳐볼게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제 얼굴 보이시나요? 제 얼굴 보이시나요? 여러분? 어, 됐다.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으쌰. 오.
아, 여러분 제가 진짜 피아노 친 적이 엄청 오래돼가지고 엄청 못 치죠. 아, 여러분 제가 여기서 여기까지는 아는데 잘 안 보이죠? 여기까지는 아는데 아, 진짜 어려워요. 일단 전원을 끄고 밥 먹어요? 지금?
네.
밥은 어딨어요?
밥 줄 거예요.
네. 엽. 자, 여러분, 제가 슬리퍼를 신고 있습니다.
슬리퍼를 전정을 어디냐면요. 여기는 불이 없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가봅시다. 자, 밝은 곳으로 출발! 짜잔. 여기 형광문 있어요. 형광문. 여기 액자가 있죠, 액자. 액자를 원래는 여기다 달았어요. 슝, 이렇게 여기다가 달았어요. 아니, 잘 안 보이시나요? 원래는 이렇게 달았었어요. 여기에는 아빠 롤러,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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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엄마, 아빠, 아빠, 엄마, 엄마, 아빠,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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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엄마. 그리고 여기에는 짜잔, 장난감들이 있어요. 아, 여러분 진짜로 심심한데. 이야. 어후, 아, 너무 더러워. 진짜로 뭐를 할지 진짜 모르겠는데. 아하! 장난감 놀이를 한번 해볼게요. 아, 여러분, 장난감 놀이는 다음 화에 계속됩니다. 그러면 모두 모두 안녕하고, 여기를 누르면 구독이 되고 여기를 누르면 좋아요가 돼요. 그러면 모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이비드도 뿌르르.